카페베네가 한때 1000개의 매장을 구가했었는데 이렇게 매장이 다 무너져 버리고 말았을까요? 물론 그 이유는 여러 가지라서 딱 한 가지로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. 다만 여기서는 프랜차이즈 관점에서 두 가지로 얘기하고 싶어요. 첫째는 카페베네는 1호점이 나가고 매장을 5년에서 6년 사이에 1000개의 매장을 오픈합니다. 그걸 사람들은 대단한 속도라고 대단한 쾌거라고 신문에선 떠들어댔지만 그것은 프랜차이즈에 있어서는 큰 패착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아는 올리브영이나 다이소, 또 외식업에서는 스타벅스나 투썸플레이스 같은 매장들도 지금 매장들이 1500개, 2000개를 오픈하고서 잘 운영하고 있는데 그 매장들은 1호점 오픈하고 5년, 6년이 될 때까지 매장 숫자는 100개뿐이 늘어나지 않았습니다. 그럼 왜 그런 우수 브랜드들은 5년, 6년 동안 매장을 100개만 오픈했을까요? 그것은 인프라를 구축하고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견고히 하기 위해서 매장이 확장되는 것을 자제하고 기본기에 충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것이 갖춰지고 난 연후에 그 다음부터 성장을 시켰을 때 매장은 1500개, 2000개까지 나갈 수 있는 거죠. 카페베네는 그 순서를 역순으로 하고 초기에 너무 욕심을 부려서 매장을 많이 냈던 부분들이 무너진 첫 번째 원인입니다. 두 번째는 프랜차이즈는 상권으로 시작해서 상권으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사업인데 카페베네는 이 상권 분석과 점포 개발을 아웃소싱을 줬습니다. 소위 말하는 영업 중심으로 뛰는 오더맨들이라는 사람들한테 아웃소싱을 줘서 외부로부터 이것을 조달했죠. 그래서 빠른 속도로 매장을 낼 수 있었지만 매장 하나하나에 들어가는 상권 분석이나 점포 개발의 중요한 포인트들을 놓친 매장들을 많이 만들고 말았습니다. 그것이 결국은 다시 카페베네를 무너뜨리게 하는 중요한 요인이 되고 말았죠. 현재 카페베네가 많이 쪼그라들어서 안타깝습니다.